안녕. 오, 배추, 안녕. 배추, 너 동아리 만든댔지? 어떻게 됐어? 아, 그거 농사 동아리 하기로 했어. 이렇게 큰 배추를 키울 거야. 오, 잘 어울린다. 너는? 넌 무슨 동아리 했어? 어? 나? 그게 저기 만들기로 하긴 했는데. 한 명이 모자라서 아직 신청 못했어. 깜짝, 깜짝. 뭐, 내일까지잖아. 그치만 애들이 안 모이는 걸 어떡해. 무슨 동아리인데? 하고 싶은 걸 하는 동아리. 응? 그것 때문이네. 응? 하고 싶은 걸 하는 동아리라니. 너무 심심하잖아. 그런 건 맘대로 할 수 있으니까 좀 더 특별한 걸 해야지. 아, 운동하기는 어때? 요리는? 책 읽기는? 난 이것도 엄청 특별하다고 생각했는데. 나 왔어. 어, 삼촌, hi. 안녕. 안녕. Hi. 무슨 일이 있었어? 기분 안 좋아 보이네. 아니야, 그냥. 뭐야, 금지 왜 이래? 바닥바닥. 운동 수업이 너무 힘들었대. 오자마자 바로 잠들었어. 얼마나 운동을 했길래. 동아리 바꾸고 나서 수업을 2배 늘렸대. 아이고. 근데 우리 동아리 어떡해? 내일까지잖아. 아, 진짜 어쩌지? 다들 이미 동아리는 정했을 텐데. 혹시 생각나는 친구 없어? 조용히 좀 해. 여기 너만 쓰냐? 뭐야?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잤네. 설마 저기서 자는 거야? 그런가 봐. 역시 뜨더니 이건 운명이야. 아! 동아리 물어볼게? 어쨌든 우린 친구가 필요하잖아. 얼른 가보자. 청천아, 잠깐. 저기 친구야. 응? 혹시 동아리 정했어? 안 정했으면 우리랑 같이 할래? 난 그딴 거 안 해. 그리고 너의 동아리는 이상해서 싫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이상하더니 뭐가 이상한데? 아, 되게 시끄럽네. 얘기는 들었어. 하고 싶은 걸 하는 동아리라. 바보냐? 그게 될 리가 없잖아. 초록색 친구 어떤데? 으악! 열받아! 뭐 바보! 어이없네 진짜! 무슨 일이야? 금지 깼어? 엄청 독특한 초록색깔이 있었어. 성격이 장난 아니더라. 성격이 장난? 혹시 걔인가? 걔? 금지를 혹시 아는 사이야? 아니, 그게 급식에 케이크가 나온 날이었어. 힘들어 와서 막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맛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맛있냐?
그래서 어떻게 됐어? 한 입 줄까 했는데 됐다고 해서 그냥 나갔어. 뭐지? 진짜 이상한 애네. 응. 알고 보니까 원래 초록에서 특이하기로 유명한 친구래. 점심시간. 와글와글 와글와글. 먼지. 갑자기 생각난 얼굴. 바보냐? 다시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어우, 또 마주치기만 해봐라. 오, 수업 중. 아, 배추야, 그거 뭐야? 급식이 어떤 빵이네? 아, 이거? 이건 초록색 밥 대신 먹는 빵이야. 우리는 밥 원래 조금만 먹거든. 뭐? 밥을 조금만? 왜? 훌륭한 초록색은 양보를 잘하는 법! 미리미리 양보하는 연습을 하는 거야. 굳이 밥까지? 휴. 소리는 잘 먹고 있으려나? 소리? 응, 초록 친구인데 이 빵을 절대 안 먹어. 밥도 잘 안 먹고. 에구, 동아리를 절대 안 하려고 해서 걱정돼. 설마 걔 혹시 앞머리가 엄청 길어? 어떻게 알았어? 깜짝. 내 친구 유명하대. <laughs> 여기 있었네? 예, 이거 같이 먹을래? 식당에서 받았어. 뭐야, 입맛 없거든. 푹! 그럼 너는 그 빵을 아예 안 먹는 거야? 어, 난 절대 안 먹어. 왜? 맛도 없고 별로고 질려. 그럼 그냥 밥을 많이 먹어야겠다. 그게 안 되니까 이러지. 응? 선생님 너무하시네. 이렇게 잘 먹는데 밥도 안 주시고. 내 말이. 내 거도 먹을래? 단호. 아니, 남의 것까지 먹지 않아.